안녕하세요. 저는 32에 딸 키우고 있는 초보 엄마입니다. 딸은 이제 3살이 다 되어가요. 딸아이를 처음 가졌을 때만 해도 제가 이혼을 하게 될 거라고는 상상도 한 적 없습니다. 행복한 가정 꾸리면서 잘 살 수 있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았어요. 저희는 아이가 태어나기 전 저도 회사를 다니고 있던 맞벌이 부부였어요. 신혼집 구하면서 생긴 대출이자 때문에 남편 혼자 외벌이 시키기에는 부담이 있는 편이고 당장 제가 남편보다 월급이 더 높은 편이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대출금이 어느 정도 줄어들기 전까지는 아이를 바로 가질 계획은 없었어요. 그래서 아이가 찾아온 것은 축복이지만 그 사실에 겁도 많이 났습니다. 임신 소식을 듣고 친정 부모님은 뛸 듯이 기뻐하셨어요. 공주님이 태어난다니 정말 상황만 되면 저희 집 근처로 이사를 오고 싶다는 말까지 하시며 엄청 좋아하셨거든요. 친정이 가깝기라도 하면 저희 어머니께 아이 좀 봐달라고 부탁을 할 수 있지만 저희 사는 데서 거리가 너무 멀어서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문제였어요. 비는 방이 있기는 하지만 친정어머니가 올라오셔서 집에 상주하기에는 혼자 지내셔야 할 아버지 걱정이 되기도 했고 두 분 다 모시자니 남편이 불편해할 걸 생각하니 그렇게 하지 못했어요. 시댁은 지금 사는 신혼집에서 거리가 가까운 편이에요. 시어머니께 아이 좀 봐주실 수 있느냐 남편 통해서 물어본 적이 있습니다. 보기 좋게 거절당했지만요. 제 아이가 아들이면 두 발 뻗고 나서서 키워주겠지만 딸이라서 싫다고 하셨어요. 너무 서운했던 기억이라 다시 떠올리고 싶지 않지만 뱃속의 아이가 여자아이인 걸 말씀드렸을 때 시어머니 표정이 아직도 눈에 선하네요. 제 임신 소식 들었을 때부터 집안에 기둥이 될 사내 아이가 나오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를 다녔는데 신도 참 무심하시다고 절망스럽다는 표현을 하셨어요. 요즘 누가 아들, 딸 가리나요? 저희 할머니 세대 때야 그럴 수 있다 치지만 저희 친정어머니만 해도 어릴 적에 남자 형제들 다 대학교 다닐 때 못 간 게 한이 된다고 차별을 몸으로 느끼셨다고. 제가 외동딸로 자라긴 했지만 아들 자식 갖고 싶은 생각 한 적 한 번도 없으셨다고. 만약에 있다고 하더라도 본인이 겪었던 게 있으니 저한테는 그런 기분 들게 키우고 싶은 생각 전혀 없었다고 하셨거든요. 기뻐하실 생각에 굳이 시댁까지 찾아가서 여자아이인 걸 말씀드렸는데 저 눈앞에 두고 절망스럽다는 소리나 들으려고 찾아갔나 하는 생각이 들어 표정 관리도 하기 힘들었어요. 그러니 대번에 뭐가 그리 불만이라서 얼굴이 그러고 있느냐고 한 소리 하시더라고요. 시이모님 이야기를 꺼내시면서 걔네 첫째가 딸인데 곁에서 지켜보니 예민하고 남동생들 기를 팍팍 죽이면서 지잘난 맛에 살더라고. 나중에 너네도 사내아이 태어날 텐데 지 누나 등살에 아들 손주 어깨도 못 펴고 기죽어서 지내는 생각만 하면 아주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다는 말을 하시더라고요.
말씀드렸다시피 남편 벌이로 대출도 감당하기 힘들어 저희는 둘째 계획은 하지도 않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아직 첫 아이도 태어나지 않았는데 계획에도 없는 아들 손주 운운하시며 쏘아붙이시니 참 그 말이 아직도 상처로 남아있어요. 집에 오는 길에도 시어머니 말이 너무 가슴에 남아 남편하고도 괜히 싸우기까지 했어요. 남편이 원래도 저렇게 아들 타령하시는 분이라고 친척들 모여있으면 우리 집은 아들이 둘이라 뭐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면서 아들 가진 걸 자랑으로 여기시는 분이니 그냥 원래 그러신 분이라고 생각하라고 하더라고요. 아이 태어나기 전에 조금이라도 더 벌어야겠다는 생각에 만삭의 몸으로도 회사를 출근하게 되었습니다. 허리띠 졸라매면서 저축을 했지만 아이 어린이집 보낼 나이까지 계산해봐도 빠듯한 건 어쩔 수가 없었어요. 말씀드렸다시피 제 벌이가 남편보다 조금 더 나은 편이었기 때문에 아이가 태어나고 저는 바로 복직을 하고 남편이 전업주부를 하는 방법도 생각해봤습니다. 어렵게 제 생각을 남편한테 이야기했더니 남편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고 딱 잘라 말하더군요. 시어머니 이유를 들며 여자가 돈 벌고 남자가 애 키우면 어떻게 나오실지 뻔히 알지 않느냐고 뒷목 잡고 쓰러지거나 당장 이혼하라고 말하실 거라고 저한테 말하기는 했지만 남편도 애 키우고 살림하는 거 하기 싫어하는 게 눈에 뻔히 보였어요. 시어머니가 사내아이 아니라고 그렇게 저에게 상처를 주실 때는 자기 어머니가 고지식한 부분이 있어서 그런다고 그렇게 떠들더니 정작 본인도 그런 식으로 고지식한 부분이 있더라고요. 지금이야 제가 돈을 더 잘 벌지만 나중에 가서 승진하고 회사에서 중책을 맡는 건 다 남자가 아니겠냐고. 당장 돈 얼마 때문에 자기 경력 끊는 게 말이나 되냐면서 조금 더 길게 보고 생각하자고 하더라고요. 참나, 저도 경력 끊기는 건 마찬가지 아닌가요? 그렇다고 남편 말대로 남편이 승승장구해서 회사에서 중책을 맡는다고 해도 매출도 쥐똥만한 회사인데 거기서 더 승진해봐야 아무리 길게 봐도 답이 안 나오는 건 마찬가지인데 말이에요. 더 말 꺼내봤자 통하지도 않을 것 같고 저도 아이 3살 되자마자 어린이집 보낼 계획이기는 했지만 그래도 엄마 손에 자라는 게 아이에게 더 나을 것 같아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더 이상 다투지 않고 예정된 대로 제가 회사를 그만두기로 했습니다. 남편도 자기가 꺼낸 말이 있으니 최소한의 책임감이라도 느꼈는지 당장 술, 담배도 끊고 자기 용돈까지 줄여가면서 최대한 절약할 수 있는 쪽으로 노력을 해주더라고요. 맞벌이하면서 양가 부모님들께 매달 용돈조로 드리던 것도 더 이상 안 드리기로 했고요. 가깝게 살았지만 최대한 멀게 지냈습니다. 명절 같은 큰 행사 아니면 최대한 왕래가 없었어요. 그나마도 몇 번 만나면 그래도 손주인데 이뻐하시는 모습 한번 보여주신 적 없고 오히려 우리 딸아이 천덕꾸러기 대우받으면서 있었습니다. 정말 저에게는 아이 데리고 시어머니 만나는 게 세상에서 제일 큰 스트레스였어요. 남편에게 저는 그냥 집에서 아이 볼 테니 혼자 다녀오라고 말도 해봤지만 그래도 어떻게 혼자 가냐며 굳이 저를 데려가더라고요. 우리 애 돌잔치 때도 딸은 돌잔치 해줄 필요가 뭐가 있느냐며 제 속을 긁어놓으셨어요.
막상 돌잔치 당일날에는 저희 부모님도 같이 계셔서 그랬나 그때는 좀 이뻐하는 척은 해주시더라고요. 아무튼 최대한 피해가며 그렇게 딸아이 돌 지날 때까지 별다른 일 없이 잘 지내왔는데 작년 초에 남편의 남동생, 그러니까 도련님이 결혼을 하게 되면서 모든 일이 시작되었습니다. 동서될 사람은 그냥 평범하고 흔한 인상이었어요. 벌이 적당한 중소기업 다니고 있고 조용조용하고 참하게 생긴 사람이었어요. 신혼집도 마침 저희 집 근처에 있는 빌라로 구해서 자주는 아니지만 근근히 만나면서 지냈습니다. 저를 형님 형님 하면서 잘 따르고 나이는 저보다 어렸지만 그래도 또래이다 보니 저도 불편하게 하지 않고 언니 동생 같은 사이로 지내보고 싶었어요. 그런데 겉보기와는 다르게 은근 사람 속을 뒤집어 놓는 여우 같은 사람이더라고요. 동서네가 결혼하고 나서 첫 명절이 돼서 시댁에서 다 같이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온 식구들끼리 만나는 건 처음인 자리였어요. 식사 중에 아이가 칭얼대길래 달래주고 있는데 시어머니가 눈치를 주더라고요. 그냥 듣는 둥 마는 둥 한 귀로 흘리고 있었는데 시어머니가 동서에게 너는 쟤처럼 딸 낳지 말고 아들을 낳으라는 말을 하시더라고요. 동서가 제 눈치 보느라고 대답을 잘 못하고 있었는데 시어머니가 자기들 유산이 어떻고 저떻고 하면서 결혼할 때는 남편이 첫째라서 지원을 더 많이 받기는 했지만 자기들 갈 때는 대를 이을 수 있는 아들 먼저 낳는 집한테 다 줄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남자는 여자하기 나름이라는 말이 이럴 때 쓰라는 거라고 하시면서요. 솔직히 시부모님 재산이라고 해봐야 엄청난 거 가지고 계신 것도 아니고 서울 변두리에 빌라 하나 가지고 있는 게 전부시거든요. 그렇다고 그게 무시할 정도는 아니지만 솔직히 탐이 난다거나 하지 않았어요. 당장 저희가 아끼고 살고 있다고 해도 남편 외벌이로는 한계가 있고 저도 딱히 둘째 생각도 없고 저도 언제까지 아이 때문에 제가 반평생 공부해온 경력 놓아버리고 싶은 마음도 없었고요. 제 편이라고 생각한 적 한 번도 없지만 그래도 짧은 기간이나마 서로 마음 터놓고 같이 잘 지내고 있던 동서가 그 자리에서 그렇게 대답할 거라고는 생각도 하지 않았어요. 목소리부터 간드러지게 바뀌더니 자기들도 첫째는 아들이었으면 좋겠다고 누구처럼 어머님 기대에 저버리지 않겠다는 식으로 말을 하더라고요. 솔직히 그때 동서한테 오만정이 다 떨어져 버렸어요. 그 집이 아들을 갖던 딸을 갖던 관심도 없었지만 그 상황에서 저를 깎아내리면서까지 시어머니한테 잘 보여야 했나 하는 배신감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몇 달 뒤 거짓말처럼 동서의 임신 소식이 들려왔고 심지어 그 아이가 아들이라는 소식까지 전해 듣게 되었습니다. 당연히 시댁은 경사가 났고 저도 하기 싫기는 했지만 예의상 동서에게 축하한다고 전해줬어요. 그런데 동선의 소식을 들은 후부턴 남편이 조금 이상해졌어요.
선수를 빼앗긴 것처럼 생각하고 시도 때도 없이 둘째 만들자고 달려들고 그러더라고요. 아이 하나만 낳아서 잘 기르자고 하지 않았냐. 도대체 왜 그러는 거냐 물어봤더니 딸 낳은 게 잘못인 것 마냥 시어머니와 똑같이 말을 하더라고요. 이미 동서네가 아들이 먼저 생겼는데 이제 와서 그러냐 하니 그래도 내가 첫째인데 아들 생기면 어머니 생각도 바뀌지 않겠냐 하면서 전부 다는 아니더라도 일부는 받아야지 않겠냐고 하면서요. 시부모님한테 받을 게 얼마나 된다고 그걸 가지고 그러냐고 했어요. 빌라 시세해봐야 잘 쳐줘도 2, 3억밖에 안 할 테고 요즘 100세 시대라고 하는데 언제가 돼서야 받겠냐고. 그냥 애초에 우리 계획한 대로 아이 어린이집 들어갈 나이 되면 내가 복직해서 벌면 되는 것 아니냐고. 아들 낳아 유산 받으려고 부모님 일찍 돌아가시라고 고사 지낼 것도 아니면서 별것도 아닌 걸로 조바심을 내고 있냐고 한마디 했어요. 그러니까 너는 돈 1억이 우스운 줄 아냐고. 우리가 그 돈 모으려면 몇 년을 아끼고 모아야 하는지 계산도 안 서냐고 하더라고요. 다음에 태어날 아이가 아들일지 딸일지 어떻게 아냐고. 그렇게 아들 태어날 때까지 둘이고 셋이고 넷이고 계속해서 낳으면 걔들 학교 보내고 공부시키는 돈은 계산도 안 하냐고 뭐라 하니 저보고 유치하다고 하더군요. 제가 이러는 게 시어머니에 대한 반발심 때문에 그러는 거라고, 또 우리 애가 나중에는 혼자서 얼마나 외롭겠냐고. 하나 더 생기면 아이한테도 좋고 그게 아들이면 우리도 나중에 받을 게 있어서 좋지 않냐고 거품을 물고 달려들더라니까요. 그나마 중간 역할이라도 해주고 있다고 생각하던 남편마저 저러고 있으니 아주 하루하루가 스트레스였어요. 오죽하면 저도 우리 애가 왜 아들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까지 들 정도였으니까요. 우리 엄마 걱정할까봐 그동안 있었던 일들 말도 못 꺼냈는데 어디 털어놓지 않으면 제가 돌아버리겠어서 힘든 속내 털어놓게 되었습니다. 어머니께서 자기 일처럼 속상해하시며 화를 내셨지만 지금의 남편 심정도 조금 이해해주라고. 아무튼 제가 선택한 사람 아니냐. 지금이야 동생한테 밀려난 것 같아서 그러는 거지 그동안 참 잘하지 않았느냐고. 앞으로 함께할 시간이 한참 더 남았는데 조금만 더 믿고 기다려주라고 저를 달래주셨어요. 그 말에 정말 마음속으로 참을 인자 새기면서 최대한 참아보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 정말 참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나고야 말았어요. 얼마 전 동선의 아이가 태어났거든요. 동서 출산하고 친정에 가서 2주 산후조리하고 시어머니 집에서 2주 지내기로 했다는 이야기는 들었어요. 그런데 무슨 일인지 남편은 두고 저 혼자 오라는 시어머니의 연락을 받게 되었습니다. 부랴부랴 찾아갔더니 시어머니랑 동서랑 함께 있었고요. 이리와 앉아보라는 말에 무슨 말을 하려고 부르신 건가 했는데 대뜸 저보고 동선의 아이를 맡아 키우라고 하는 거 아니겠어요? 제가 뭐하러 동선의 아이를 키우겠어요. 당연히 싫다고 했어요.
아니, 애초에 그 아이를 왜 저보고 키우라고 하는 거냐고 물어봤죠. 옆에서 동서가 자기는 이제 복직을 해야 하니 어쩔 수 없다고 말을 하더라고요. 시어머니도 대를 이을 손주가 태어났는데 앞으로 큰 사람 되려면 교육에 힘을 쏟아야 하니 둘째가 복직을 해야 하지 않겠냐고 거드시더라고요. 아들 손주 그렇게 바라시던 시어머니가 맡아주시면 되는 걸 왜 굳이 저한테 물어보느냐 했어요. 저도 이제 곧 아이가 어린이집 들어갈 수 있는 나이가 되니 저도 복직을 계획 중에 있다고 말했어요. 시어머니가 제 말을 자르면서 그냥 복직 안 하면 되는 거 아니냐고, 어차피 지금 제가 애 키우고 있는데 하나 더 돌보는 게 뭐가 문제가 되느냐고 하시면서요. 자기도 애 키워봐서 알고 하나나 둘이나 별다를 거 없다고, 제가 키우면 되는 걸 꼭 자기까지 나서서 애를 봐줘야 하냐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앞으로 아들 가질 계획이 있다고 남편한테 들었다며 아들 키우는 법 연습하는 셈 치고 동선의 아이를 제가 키워보면 딱 좋지 않겠냐고 하시더라고요. 그건 남편이 지어낸 말이라고, 저는 아직도 둘째 계획 없고 말한 대로 저는 아이 어린이집 보낼 나이 되면 바로 복직할 생각밖에 없다고 말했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싫다고 하니 동서도 옆에서 거들면서 하는 말이 자기가 꽁으로 아이 봐달라고 부탁드리는 거 아니라고, 나중에 자기들이 시부모님 재산을 물려받게 되면 몇 프로 떼준다고 어이없는 소리를 하고 있더라고요. 어떤 식으로 부탁을 하건 간에 저는 죽어도 아이 봐줄 생각 없다고. 그리고 돈이 아쉬워서 그러는 거 아니고 남편한테 말했던 것처럼 그 돈 언제 받을 줄 알고 그 거리에 앞으로 남은 내 인생, 내 경력 포기하면서 동선에 애 봐줄 생각은 하나도 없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유산이야 나중에 분할 청구해서 받아낼 수 있는 돈인데 마음만 먹으면 받아낼 수 있는 돈 가지고 생색내면서 선심 쓰듯 주는 척 하지 말라고 했어요. 그리고 앞으로 이런 일로 사람 오라가라 할 거면 부르지 말라고 소리치고 나와버렸습니다. 시어머니가 저 꼬라지 좀 보라면서 아주 저보고 집안을 말아먹을 여자라며 욕짓거리를 하시더라고요. 대를 끊으려던 것도 모자라 형제들끼리 분쟁을 만들 셈이라면서요. 그냥 듣지도 않고 뒤도 안 돌아보고 나와버렸습니다. 여기서 끝났다면 정말이지 그냥 원래 저런 사람들이 또 저런다고 생각하고 넘어갈 법도 했는데 정말 우리 시어머니가 도를 넘어서는 사람이라는 걸 간과하고 있었네요. 저녁에 퇴근한 남편이 얼굴이 사색이 돼서 다녀왔다는 인사도 생략하고 대뜸 너는 뭔 짓을 하고 다니는 거냐고 호통을 치더라고요. 왜 저러는지는 몰랐지만 대충 봐도 시어머니한테 그날 있던 일에 대해서 무슨 이야기를 듣고 왔다는 건 안 봐도 딱 알겠더라고요. 제가 미쳤냐고, 너는 네 배우자가 그 꼴을 당하고 왔는데도 아무렇지 않냐고, 화를 내야 할 상대가 누군지 단단히 착각한 거 아니냐고 말했어요. 남편은 제가 뭘 잘했다고 언성을 높이냐면서 엄마 말이 틀린 게 뭐가 있냐고, 그리고 둘째네가 돈도 준다고 했다면서 거기서 왜 복직을 하겠다고 고집을 부렸냐 하더라고요.
그것 때문에 아주 난리가 났다고 자기 엄마가 아주 화가 많이 났다면서 돈 준대도 필요 없다 하고 아주 지 잘난 맛에 사는 애라고. 그렇게 잘나서 돈이고 뭐고 필요 없으면 본인은 다른 것보다 앞으로 대를 이을 동선의 아들이 더 중요하다면서 본인이 그 애를 키우겠으니 저희 결혼할 때 시댁에서 지원해준 지원금을 내놓으라고 하셨답니다. 누가 들으면 진짜 무슨 억소리나게 도와주신 줄 알겠어요. 아직도 신혼집 살 때 얻은 대출이 산더미만큼 남아서 제가 나서서 일을 해야 하는 상황이었고 결혼 당시에도 고작 돈 5천 지원해주신 게 전부였거든요. 그렇다고 저희 친정에서 아무것도 안 한 거 아니고 신혼집 혼수 다 채우고 시부모님이 해주신 돈만큼은 해야겠다며 혼수하고도 모자란 돈만큼 현금배당도 준비해서 드렸거든요. 동선애한테 아들 낳은 값을 주려고 하는 건지 시어머니가 그 애 키워주는데 그 돈이 꼭 필요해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와서 그걸 내놓으라 하니 어이가 없었어요. 그 와중에 그 말에 겁을 먹고 저한테 호통치고 있는 남편도 제정신인가 싶었고요. 애초에 시어머니한테도 둘째 가질 거라는 헛소리만 하지 않았어도 아들 키우는 연습인 셈 쳐라 마라 이딴 말도 안 들었을 텐데 말이에요. 저도 여태까지 참았던 게 한 번에 폭발하니 이젠 더 이상 이걸 대화로 풀고 자시고 할 생각조차 들지 않더라고요. 이럴 바에는 그냥 갈라서자고 저도 같이 덤볐어요. 시어머니한테 지원금 받은 거 도로 돌려주라고. 하지만 그건 내가 받은 게 아니라 너가 받은 거니 남편 보고 돌려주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집에서도 결혼할 때 똑같이 했으니 혼수로 채운 건 내가 전부 다 가져갈 거고 현금 해단으로 드렸던 돈은 그 액수 그대로 돌려받아야겠다고 했어요. 그리고 저는 시어머니의 행동을 원인으로 이혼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법원에서는 시어머니의 행동이 부당한 대우에 해당한다고 하여 제 편을 들어줬어요. 유책 배우자가 시어머니이기도 했지만 딸아이 차별하는 시어머니의 언행의 친권과 양육권 모두 다행히 제가 받아올 수 있었어요. 거기에 더불어 아이가 성인이 되기 전까지 남편은 양육비를 지급해야 한다는 판결까지 받았습니다. 재산 분할은 말한 대로 혼수를 제가 다 가져오고 현금 해단으로 줬던 돈에 대해서 돌려받고 추가로 부동산 상승분을 계산해서 추가로 조금 더 가져오게 되었어요. 하지만 거기서 끝나지 않고 파탄의 원인인 시어머니에게는 따로 위자료 청구 소송을 진행했습니다. 숙려기간 중에 남편이 시어머니 대동해서 제 앞에 다시 한 번만 기회를 줄 수 있냐고 빌더라고요. 가차없이 저는 그럴 생각 없다고 단호하게 거절했고요. 지금은 친정으로 돌아와서 부모님 품에서 지내고 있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둘 다 제 딸 공주님 대하듯 아껴주시고 어린이집 보낼 필요도 없이 어머니가 아이를 봐주셔서 저도 친정 근처에 있는 회사에 취직에 성공했고요.
서울에서 회사 생활 할 때보다야 월급이 조금 작아지긴 했지만 남편이 앞으로 보낼 양육비 생각하면 아이한테 더 좋은 세상을 보여줄 만큼은 될 것 같아요. 아이한테는 아빠 없이 자라게 하는 게 제가 잘못한 것 같아서 미안한 마음이 듭니다. 그래도 절대 아빠의 빈자리 느껴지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서 키워낼 생각이에요. 저희 신혼집으로 쓰던 집은 팔았다는 이야기 전해들었습니다. 남편 역시 다시 시어머니 댁으로 들어간 것 같고요. 거기서 시어머니 뒷바라지하면서 동생네 키우는데 전력을 다하며 살겠죠. 사실 궁금하지도 않아요. 저는 앞으로 저에게 주어진 새로운 인생 최대한 행복하게 사는데 집중할 생각이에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